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Roblox KPOP DEMON HUNTERS 감옥에서 탈출해볼 거예요. 루미, 조이, 미라, 헌트릭스 경찰이 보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더피와 함께 무사히 나가보겠습니다. 여긴 헌트릭스가 급하게 라면을 먹는 장면이 나오고 있군요. 재밌다. 지난번엔 사자보이즈가 지키고 있더니 오늘은 헌트릭스입니다. <laughs> 변기엔 안 앉아지네. 일어났다. 저도 이 자리에 앉아서 TV를 지켜보겠습니다. 벽이 좋아요 표시로 돼 있잖아. 여러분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피, 오늘도 얼른 여기서 나가보자. 끝까지 나갈 수 있을지 문 열고 가는 거야. 이번엔 데몬 버전으로 따라오는 루미가 있을까요? 여긴 진우다. 캐릭터 morph가 사자보이즈 때랑 똑같은 것 같아요. 완전히 같은 데인데 경찰만 달라진 걸까요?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구조도 똑같고 색이 달라졌을까요? 그땐 벽이 파란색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보라색입니다. 무기 얻어서 문을 열어주고 가자. 더피 바로 넘어왔잖아. 모프 변신되는 곳. 이 무대까지 완전 똑같은 데였네. <laughs> 저는 왜 또 똑같은 곳으로 오게 된 걸까요? 제가 혼문을 완성해서 저를 쉬게 하는 걸까요? <laughs> 이곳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다시 돌아올 겁니다. 같이 버튼 눌러주고. 역시 3명이라. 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간다고? 하지만 루미 온다 온다. 아, 여기 위에도 올라오지. 어디까지 따라오는 걸까요? 이 앞으로는 그냥 가면 되나? 안 돼! <laughs> 아까 사다리 타고 온 미라한테 <laughs> 잡혔군요. 이럴수가. 버튼은 눌러뒀으니까 위로 바로 가겠습니다. 이따가 또 만나자고. 오! 화장실로 왔습니다. 두 번째 칸이 넘어가는 거고, 첫 번째 칸에 혹시 모르니까 열어주고, 냄새나는 건 세 번째 칸이었으니까 네 번째 칸. 네 번째 칸에도 세 번째 칸에도 냄새나잖아. <laughs> 그냥 모두 열어봤습니다. 삽으로 땅을 파서 밑으로 내려오면 변기가 떨어져 있어. 용암을 조심해서 건너가는 거야. 이 용암 건너가면 두 번째 감옥을 지키고 있는 헌트릭스는 누굴까요? 루미가 나올지, 조이가 나올지, 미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이 앞쪽은 똑같이 점프! 사다리가 있는 거 보니까 바닥으로 올 수도 있었나 봐요. 아직 굴러오는 공이 없을 때 가는 거야. 색깔이 보랏빛으로 바뀐 거 말고는 똑같지 않나 싶어요. 더피, 이번에도 조심해줘. 굴러오는 돌에 부딪히지 않게 무사히 건너왔습니다. 여기엔 조이다. 조이가 따라오고 있군요. 헌트릭스, 우린 같이. 너무 가까워. 본문을 완성해야 한다고. 여기서 탈출하고 나면 멋진 무대를 보여줘. 못 오고 있는 건가? 또 벽에 걸렸나봐요. 벽을 뚫고 나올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는 <laughs> 못 오겠지? 빨리 나가봅시다. 이제 보스만 남은 건가? 보스에서는 다 나오려나? 진우. 멋있다. 진우도 이곳에 있었군요. 진우, 너도 루미와 함께 남았으면 좋았을걸. 레버를 내리고 올라갑니다. 그러고 보니 보스만 남은 게 아니라 카페테리아에 또 누군가 있겠죠? 조이가 있었으니까 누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모프도 똑같은 것 같아. 여기에선 에너지 음료를 마시고 번개발로 넘어갈 겁니다. 속도가 빠르니까 조심하라고 더피. 제가 열심히 더피를 데리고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점프. 멀지 않으니까. 다 왔다. 더피 미안해. <laughs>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베이비. 모프 순서도 똑같은 건가? 진우가 처음에 있었는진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창고 문을 열고 사다리를 가져가야 해요. 닫혀있는 문은 열 수 없고 위쪽 환풍구로 지나가야 합니다. 사다리 이쯤에 내려두면 되나? 올라가서. 뭐야? <laughs> 내 사다리 <laughs> 왜 밀었어? 문 열고. 눌린다. 다행이다. 조심해서 올라오라고. 사다리가 밀릴지 몰랐어요. 바람 부는 곳은 점프하면서 떨어지지 않게 더피도 조심히 데려갑니다. 오, 바람이 강하면 뒤쪽으로 밀리니까 조심해야 해요. 여긴 눈 감고도 갈 수 있는 가스 파이프 길이죠. 이 정도는 문제없다고. 점프! 올라가서 밸브를 잠글 겁니다. 한문으로 쓰여있네. 밸브를 잠그라는 이야기겠죠? 여기 돌려주고 옆쪽으로 두 번째 밸브를 향해 갑시다. 두 번째 밸브도 잠갔어요. 아래쪽에 친구 오는 거 보인다. 이따가 식당에서 만나. 위에는 마지막 세 번째 밸브. 가스를 다 잠가주고 안전하게 지나갑니다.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더 <laughs> 잘 기억나는 것 같아. 이쪽으로 점프! 안에 넘어가면 카페테리아가 나오겠죠? 식당에는 누가 기다리고 있을지 가봅시다. 오, 바람에 밀려 빠르게 이동 하는 거야. 뛰지 않아도 몸이 자동으로 앞으로 갑니다. 얼마나 바람이 강한 거야. 조금만 더. 도착! 사다리 타고 올라가주면 저쪽 들어갈 수 있을까? 아, 못 들어갔다. <laughs> 다시 안쪽으로 건물 안으로 들어왔어요. 모프들은 잘 있군요. 이번엔 루미다. 루미가 데몬화 됐을 때의 모습일까요? 황금 루미, 골든 착장을 하고 있군요. 여러분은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노래가 다 좋아서 하나를 고르기 어렵지만 Take Down도 있고 사자보이즈의 Your Idol도 좋았어. 그리고 골든! 워낙 유명하니까 어떤 노래를 좋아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예전 진우처럼, 아이코, <laughs> 데몬 진우랑 <laughs> 똑같이 공격을 하는군요. 둘은 정말 천생연분이었나봐요. 골든 루미를 물리치고 저는 미끄럼틀을 타러 갑니다. 여긴 오, 떼굴떼굴. 언제나 이렇게 가야 <laughs> 가장 빠르게 넘어갈 수 있어요. 여긴 너무 멀어서 건너올 수 없으니까 미끄럼틀로 빠르게 건너왔습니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레이저? 문 맞죠? <laughs> 바람 타고 레이저를 피해서 올라갈 거예요. 벽에 붙어있다가 레이저가 지나가면 피해주면 됩니다. 예전에 들었던 꿀팁이 생각났어요. <laughs> 항상 이렇게 4개밖에 없어도 걸렸지만 오늘은 한 번에 통과입니다. 오, 좋았어. 이제 플랭크 놓고 건너가는 거겠죠? 위쪽에 준비된 플랭크를 가지고 다리를 놔서 넘어갈 겁니다. 잘 내려둬야 안 떨어지니까 안전하게 내려두고 가져온 다리를 재사용해서 건너갈 거야. 이 위쪽에서 하나씩 가지고 내려오는 거지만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까 한 번에 넘어왔어요. 이제 보스가 기다리고 있겠군요. 과연! 헌트릭스다. <laughs> 저 지난번엔 사자보이즈가 모두 로봇을 타고 오더니 이번엔 헌트릭스군요. 노래를 해줘야지. 오, 위험했다. <laughs> 에너지 너무 많이 달았나? 이제 한쪽 팔만 맞춰주면 됩니다. 햄버거가 나가고 있어. 맛있는 음식 바주카포로. 오, 푸드주카. 이제 조금 남았는데 제 에너지도 조금 남았어요. 하지만 멋지게 이번에도 물리쳤습니다. 준비된 경찰차를 타고 헬기로 이동해야겠죠? 더피 <laughs> 반만 탈 수 있어. 꽉 잡고 있으라고. 이제 탈출이야. 깜깜한 밤, 오늘도 헌트릭스가 지키는 감옥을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아직 <laughs> 무사히 탈출을 다 한 건 아닌가? 헬기를 타야 마무리가 되겠죠? 얼른 달려가서 올라가는 거야. 준비된 헬기를 타러 더피와 함께 탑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엔 안전하게 앉아서 같이 헬기를 타고 날아가는 거야. 왠지 오늘은 좀 더 빨리 끝나는 기분입니다. 더피, 오늘도 고생 많았어. 다음엔 누가 지키고 있니?
감옥을 탈출해볼까요? 오늘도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으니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빨리 헌트릭스 만나러 가보자. 안에 들어오면 이 무대는 내 거라고. 여기선 마이크가 없네. 무대만 할 수 있는 건가? 그렇다면 마이크가 있는 곳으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조이, 루미, 미라. 입꼬리가 다 아래로 내려가 있어. 뭔가 신나 보이지 않는군. 하지만 이 스테이지에는 많은 morph들이 있습니다. 루미 얻을 수 있고 지난번엔 진우 얻을 수 있었죠. 이 그룹에 참여하면 변신할 수 있는 morph가 많은가 봐요. 여러분은 헌트릭스가 더 좋나요? 아님 사자보이즈를 더 좋아하나요? 어떤 노래가 좋은지 알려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